안녕. 아, <laughs> 폭탄이야. 터져 그거. 시간 지나면 터지는 거야. 자, 오늘은 이번에 빛의증표라는 아이템이 나오면서 최대한 이득을 많이 본 우리 버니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그저 짐승을 쏠 뿐.
계속 지속적으로 버프 받아가지고 되게 평가가 좋아진 녀석이죠. 그래서 고절병성숲, 오루트, 빛의증표 들어가는 거 이걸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렵군, 어려워. 오케이, 꽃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여기서 꽃 하나 주워가지고 가가지고 운석, 아 운석이래. 약초 하나 딱 주우면 하나 총, 하나는 집, 아 저거 레이더 맞네요. 두 개 필요한 거 같네. 사실 이 루트가 오랜만이랑 <laughs> 제발 단봉. 이씨, 절대 안 줘. 어쩔 수 없지. 옷이 좀 늦게 나오겠지만 그래도 저기 뒤까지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거 가면은 저거대로 또 휘둘리는 거라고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이씨, 권총이 없네? <laughs> 나 권총 필요한데? 이러면 이제는 진짜 뭐 누구 만나도 무조건 이깁니다 제가. 밤 시간 일 분 이십 초 남겨놓고 빛증까지 이렇게 만들었다? 끝났지 뭐. 뭐 급할 거 없으니까 나는. 아, 연못에 있다. 연못을 잡으러 갑니다. 아, 여기도 있었네요. 애들 많네 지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아직 정신, 정신 못 차리고 곰 잡고 있거든요. 안녕. 너 이 스킬 썼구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 스킬 없구나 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그럼 죽어야지 뭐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이래서 이동기는 아껴놔야 돼요. 일단 가볍게 일 킬. 그 다음에 올라가서 아까 이쪽에 느낌표 떴던 애 한번 또 잡으러 가봅시다. 지금 운석까지 캤거든요 얘. 안녕? 너도 빛증이니? 안되겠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되지. 빛증만 있다고 될 것 같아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템이 일단 뽑혀야 될 거 아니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볍게 피오라 잡고 이, 삼, 몇 킬이야 나? 삼 킬? 지금 자이르가 킬을 은근 하고 있거든요. 이 친구 또 있네. 아까, 아까 만났던 그 친구 같은지.
아까 판에 복수다 이 녀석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? 아까 판에 복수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자스가 또 죽을 줄 알아? 아, 속 시원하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전판 전판에도 아까 이렇게 싸웠으면 이겼을 거야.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이겼을 텐데 내가 데미지 안 나오는 원거리에서 막 때렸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. 재키? <laughs> 아, 안 맞았어요. 이러면 보내줘야 돼요. 재키가 또 도망은 잘 가기 때문에. 어, 그러게? 파라슈네? 난 당연히 저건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안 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 되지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그래도 최선이었다. 재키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. 굳이 총통으로 안 바꿔도 되는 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음, 안 맞아? 야, 너 뚜벅이잖아. 거기 가면 어떻게 하려고?
생존자가 사망.
거기 가서 뭐 하려고? <laughs> 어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거기서 뭐, 뭐 하려고?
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아. 아이고, 다, 다 밟으시네요.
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아, 조금 위험했는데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덫을 다, 다 밟아주셔가지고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런 상대면 너무 편하죠. 얘 딜이 왜 이러냐고요? 허허허, 그건 바로 빛의 증표 때문입니다. 아니면 포스코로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을까? 뭐 뭐. 뭔 소리야 이거. 와, 진짜 대박 세다.
생존자가 사망했. 누
제가 빛의 증표 때문에라도 저건 꼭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갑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직 있어요. 알파는 잡혔어. 알파는 잡혔는데 뭐야 이거. 맞았고? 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지. 그렇지. 생낙까지. 이거지. 뭐 있는데? 오, 누구신가요? 소리를 내시는 당신은 누구신가요? 그럼 알파는 누가 잡은 거야? 얘 없는데?
친구야, 너 이 스킬 못 맞췄으면 죽어야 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이 스킬 못 맞췄으면 죽어야 돼. 카페 꺼롭게. 그치, 누가 먹은 거지? 알파 얘가 죽인 거 아니었나? 요상하네, 요상해. 미스를 니들이 줄 거냐? 어, 운석. 미스를? 오, 이게 뭔 일이냐? Wow. Wow, wow, wow. 퀴버? 퀴버의 현자청통? 퀴버의 현자청통이 낫겠지? 왜냐면은 얘 버니스는 진짜 자이르 힘 잡기 힘들어요. 거의 카운터 수준이에요. 일단 제가 요거를 뭐 어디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주워놓으면 봅시다. 헤르메스 갈까? 요걸로는? 아니야. 어, 퀴버 가기로 했잖아. 안녕. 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폭탄이야 그거 임마. 그거 폭탄이야. 터져 그거. 시간 지나면 터지는 거야. 아니에요. 일단 미스릴 퀴버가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게 현자청통 끼면은 진짜 거의 그 뭐야 여의봉 낀 루크 수준으로 변해서 사거리가. 이걸로는 헤르메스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. 근데 헤르메스를 만들 수 있을까? 아, 화승총이 왜 이렇게 없지? 오케이, 딱 하나 있네. 씨, 너무한 거 아니야? 돈 바로 나오고요. 현자청통으로 슬로우 걸어버린 다음에 슬로우 걸렸을 때, 잠시 걸렸을 때 그때 갭해야 돼. 자이를 만나면 바로 그냥 선궁 박아버리고 더블유 깔아놓은 다음에 갭해야 돼. 그냥 진짜 숨도 못 쉴 정도로 갭해야 돼. 그거 말고는 답 없어. 자이르가 진짜 지금 엄청 세서 이번에 너프 먹긴 했는데 사실 그 패시브 만렙 기준으로는 그렇게 큰 차이도 없거든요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이속 증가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위클 나왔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다 잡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자이르가 다 잡았네. 이렇게 된다고. 결국에는 또 이렇게 둘이 남는다고. 어? 아닌가? 너 여기로 나오니? 아주 좋아. 야, 얘 오기 전에 빨리 잡자.
야, 뭐야 이거. 왜 갑자기 저기로 유턴해줘. 이거 자이르 지금 아니면 못 잡는다. 야, 어디가? 내가 잡았지롱. 너 궁 썼지? 잘가. 그렇지!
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이거지.
누군가가 연쇄
와, 나 근데 그 와중에도 나 죽을 뻔했어. 진짜 자이르 세다 지금. 미쳤다. 아, 자이르 너무 센데요? 궁극기도 없었고 그냥 나 일반 스킬 맞았는데 그냥 거의 죽을 뻔했네. 말도 안 돼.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위클라인 아니었으면은 아예 잡을 기회도 없었다. 오토바이 헬멧한테 죽었으면 이거 진짜 나 억울할 뻔.